이제 총선 팔 개월 남았는데 반일 선동에서 진실을 말하는 놈들에게 다 포착 들고 친일파, 부역자 프레임 씌워서 입 닥치게 하고 이순신이니 거북선이니 좌시하지 않겠다느니 평화경제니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 몇 마디 해주고 우리 대통령들이 나서서 불매운동이니 반일운동이니 난동하고 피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또 지지율 올라갈 거고 일본이랑 국교 단절하고 수출 규제 나서면 경제도 파탄나고 일석이조잖아요. 이상하네. 경제 망하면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야, 이 돌대가리야. 넌 진짜 머리가 그렇게 안 돌아가냐? 내가 설명해줄게. 내가 오 년 전에 민주당 오십 년 집권 한다고 했지. 우리가 계속 영구 집권해버리면 대한민국 경제가 망해야 돼. 우리가 맨날 하는 게 사회주의 포퓰리즘 정책이잖아. 막 지원금 준다, 수당 뿌린다 하면 거대지는 놈들이 그게 제대 세금인 줄도 모르고 무조건 우리 찍어주거든. 물론 갑자기 확 망하면 티가 나서 지지율이 떨어져서 안 되고 사회주의 정책에 서서히 취해가게끔 하면서 경제를 망하게 하는 거야. 그러면 영구 집권 되는 거야. 그게 진짜 그게 그렇게 돼요? 아, 이상하네. 이 돌대가리야. 니는 뉴스도 안 보냐?
아, 목숨 걸고 왔다가 서울에서 굶어 죽었다는 사람이 굶어 죽었다.
베네수엘라 사건. 자기 정부에서 국가가 디폴트 선언을 했는데도 마두로 구속했잖아.
사람이 먼저라도 문제는 답하라.
물론 베네수엘라 내부는 그렇지.
북한 인권단체 청년함 탈북민일동.
근데 한국은 적게 놈들이 많아서 베네수엘라나 그리스처럼 더 심해.
어, 지금 교보생명 바로 앞에 분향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그렇네요.
그런데 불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중국, 북한 아니야. 우리가 또 권력의 어디로 함께 친일을 했지만 이제 공산주의가 오겠으니까 한미일 삼각동맹 끊어버리고 전 세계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연합해야 되거든.
아, 정말 처량하고 가슴이 아픕니다. 아, 이렇게 남한에 와서도 외면당하고, 어,
자유민주주의라는 법치니, 자유니, 민주니, 정의니 하고 싶은 거 아무것도 못해.
또 서럽게 살다가
우리는 구한말 식민지 사회로 돌아가서 영원히 집권하면 국민해야 되거든.
비구한 인생을 이 자유스러운 남한에 와서 목숨 걸고 왔던 남한에서 비구한 인생을 끝내야 하는 이 비참한 삶을 정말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사법부, 언론, 시민단체, 문화계 다 우리를 욕하는데 나선 정부하고 우리에게 반대하는 놈들 다 친일파, 독사 여론 몰아서 쓸어버리고 사회주의 개헌하고 미군 철수시키면 다 끝나는 거야.
우리 탈북민들이 오늘 밤새도록 이 분향소를 지킨다 그럽니다.
오, 대표님, 듣고 있어, 친구야. 자, 그럼 우리나라를 가봅시다.
아직도 이 분향소에 오지 못하신 분들, 자유를 사랑하는 분들, 자유를 아끼고 애국하시는 분들 이곳에 오셔서 분향소에 참석해 주셔서 이들의 외로움을 달래주셨으면 합니다.
김태희 씨, 뭐 인터뷰 하실 거 없어요? 하고 싶은 얘기.
이제 저기서 이제 다 해가지고 아까 저기서 이제 다 해가지고
어, 이게 번개, 이 번개시장, 아, 유튜브 방송이거든요. 예, 하시는 말씀.
예, 아, 참 국민 여러분, 살려고 왔다가 죽어가는 우리 탈북민 모자를 보면서 사람이 먼저이다는 이 현 정부의 민낯을 보는 것 같습니다. 정말 사람이 먼저인지 차별을 없앤다던 이 땅에서 우리 탈북민의 차별은 어디까지인지 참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참 살려고 왔다가 저 굶주리는 땅에서조차 살아서 나왔는데 이 땅에서 굶주려 가면서 곁에 아무도 없이 손을 안 내민 게 아니었습니다. 손을 내밀었는데 그 손이 거절을 당했습니다. 내민 손이 거절을 당했다고요. 그랬는데 내민 손이 거절을 당한, 당했는데 그런 속에서도 아프고 울어야만 했던 탈북민, 죽어가야만 했던 탈북민, 그 눈물을 누가 닦아주겠습니까? 하늘도 슬퍼서 우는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와서 울고 갑니다. 피지 못한 꽃, 그 꽃을 피워줄 그 좋은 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그립습니다. 그분이 원전 통일이라고 우리를 격려해주던 그분이, 그리고 북한 주민들 모두 자유의 품으로 오라 했던 그분이 이 마당에서 절실히 그리워집니다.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